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일, 일을 지나고, 자, 요거의 꼭지점이 요 위에 있을 때 a, b를 구하라는 거야. 자, 그러면 생각을 해보자. 이거의 그래프가 일, 일을 지나니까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만족을 해야 되겠다. 그쵸? 자, 그래서 대입 먼저 해봅시다. x자리에다가 일, y자리에다 이 대입하면 되겠죠. 이는 x자리에다가 일, 일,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 자, 그래서 어떤 식이 나왔어요? 자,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는요, 일입니다 라는 식이 나왔다. 그쵸? 이거 이항하면 되겠죠? 그 다음, 꼭지점이, 꼭지점 구해야겠다. 자, 한번 구해봅시다. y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더하기 b. 꼭지점 구해봅시다. 연상이야, 꼭지점 구해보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어떻게 구해? 요거의 반. 반. 얼마? 마이너스 a. 이거의 제곱. a제곱. 얘가 있어야 되는 건데 없으니까 더하고 빼고. 이렇게, 그쵸? 하고, 원래 거 b. 이렇게 놓고. 자, 그 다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완전 제곱이죠. 어떻게? x 마이너스 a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가 이 차 함수를 표준형으로 구해봤어요. 꼭지점 a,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잖아. 꼭지점. 됐어요? 이 꼭지점이 어디 때? 여기 위에 있대. 그러면 당연히 이거를 여기다 딱 대입하면 만족을 해야 되겠죠. 됐어요? 자, 그래서 대입을 합니다. 또 y자리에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는, 자, 그 다음에 x자리에다 a, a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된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이 두 개 식이 나왔잖아. 아, 그런데 여기 b 있잖아, b. b를 a로 바꿀 수 있겠다, 그치? 그러면 a에 관한 식이 나오겠다. 이 차 식이. 이 차 방정식 나오겠죠, 그쵸? B, 여기, 여기 있잖아, b. b는 뭐랑 같니? b는요, b는요, 이거 넘어가시면 이에이 더하기 일과 같아요. 어, 이런 정보를 얻어서. 자, 요 b 자리에다 집어넣어 볼게요. 자, 요 b 자리에다 집어넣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a제곱에다가 b가 이에이 더하기 일과 같대. 이렇게.
돼요? 자, 이건 지울게요. 꼭지점 찾은 건 지울게. 자, 그러면 저 여기 봐봐요. 마이너스 a제곱 이쪽으로 이항하시면 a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이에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에이가 돼서 얘랑 만나서 마이너스 a. 일 이항하면 마이너스 일이 돼서 마이너스 육은 영. 이렇게 나온다고요. 이게 인수분해. 자, 어떻게? a 마이너스 삼, a 플러스 이는 영. 더하면 마이너스 일, 곱하면 마이너스 육. 인수분해 됐죠? 자, 그럼 a는 얼마, 얼마? 삼 또는 a는 마이너스 이인데 a는 양수래. 자, 그러니까 우리가 찾고자 하는 a 값은요? 삼이겠죠. 답은 이렇게. 됐어요?